시간이 많이 어, 경과돼서 요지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중처법 등 형사책임 검토부는 지난번 일 차 때 발표드린 것과 이제 크게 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다만 좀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기소된 건이 지금 세 건의 형사사건이 있습니다. 시공사와 감리사에서 기소된 건들이 있고, 이제 중앙행정기관 행복청과 금강청 소속 공무원들, 그리고, 그리고 이제 경찰과 이제 소방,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자체가 있습니다. 근데 지자체 소속 공무원들은 수사 진행 중이지만 아직 기소는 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기소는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금호 현장 소장과 이제 감리사 이제 감리단장이 기소가 돼서 지금 오늘 지금 구형이 된 거고요. 어, 뭐 이 내용은 다 잘 아실 것이기 때문에 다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이제 임시제방 관련돼 돼 가지고 어, 불법적으로 이제 공사를 했기 때문에 그것이 제방이 무너져서 사상의 결과에 이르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두 번째 이제 이 차 기소는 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에 있었습니다. 피고인 열네 명의 두 개 법인이고요. 어, 시공사인 금호, 그리고 그 감리사인 이제 이산, 그리고 행복청, 금강청 소속, 공, 소속 공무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금호건설뿐만이 아니라 이제 행복청이나 금강청 측에도 이제 업무상 과실치사 책임을 물었다는 것인데요. 금호건설은 이제 제방 무단절개, 이제 임시제방, 그러니까 불법적인 제방을 이제 축조하고 철거하는 일을 이제 반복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행복청과 금강청 측 공무원들도 공사 관리나 이제 하천 관리 업무를 이제 게을리했다. 그리고 이제 재난 상황, 상황에 있어가지고 대응 부실이 확인됐다. 그래서 이런 그 과실들이 경합돼서 피해자 삼십 명이 사상하는 결과에 이-, 이르렀다라고 하는 걸로 기소가 된 건입니다. 이어서 계속 이 차 기소입니다. 이제 금호건설과 이제 이산 측에서는 이제 증거 위조와 사문서 위조 행사가 있었고요. 하천법과 기술진흥법 있었습니다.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그 삼 차 기소는 이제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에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경찰과 이제 소방 측이 기소가 된 건인데요. 경찰 측은 주로 하급자들이 업무상 과실치사로 기소가 됐습니다. 그래서 경찰청 상황실 근무자는 이제 사고 당일에 두 차례 신고가 접수가 됐음에도 비긴급 신고로 분류하고 소방 공동대응 요청을 미실시했고 모니터링도 실시하지 않았다. 예, 그리고, 어, 파출소 순찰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령 확인하고도 출동하지 않거나 신고자에게 연락해서 현장 상황과 긴급성 등을 파악해서 출동 여부를 검토해야 됨에도 신고자에게 연락하지 않은 채 다른 기관에 전달만 했다. 그리고 이런 경찰관들의 이제 과실을 경합했다. 그래서, 어, 지하차도에 출동하지 않고 사전 도로 통제도 실패했다라고 하는 지금 공소 사실로 기소가 됐습니다. 네, 이어서 경찰과 소방 측의 이제 허위 공문서 작성과 행사죄입니다. 이거는 하나하나 말씀드리기 보다도 이제 재난에 대비해가지고 경찰과 소방 측이 마땅히 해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 않았는데 한 것처럼 문서를 꾸몄다. 사후에 문서를 꾸며서 비치를 해두고 국회 등 관계기관에 제출을 했다. 그래서 이제 허위 공문서 작성과 행사죄로 지금 기소가 된 상황입니다. 이런, 이런 공소 사실들로 봤을 때 청주시와 충북도 공무원들도 이제 향후에 이제 유사한 혐의로 기소가 될 수 있다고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재난안전법에 따른 뭐 상황실 미가동, 그러니까 상황실 미가동이 어떤 의미인지는 일 차 발표 때 충분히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이것이 그 정보가 이제 취합이 돼서 적절하게 인력을 배치하고 대처를 했어야 됨에도 이런 이것이 제대로 가동되지 않았기 때문에 대처가 충분히 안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재난 신고가 들어왔음에도 적절하게 대처하지 않았고, 그리고 또 만약에 충북도나 청주시가 허위 공문서를 작성해서 국회에다 제출하거나 관련 기관에 제출한 것이 있으면은 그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처벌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나 형법 등 이제 기관장 책임인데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권한이 많다라고 하는 거는 그 책임을 거기에서 수반해서 많이 진다는 것입니다. 권한은 그 권리랑은 전혀 다른 겁니다. 그 기관장이 갖고 있는 권한이라고 하는 거는 그것이 자기의 권리가 아니고 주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 위해서 해야 되는 자기 책무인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어떤 어떤 일들을 했다, 재난 상황에 대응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어떤 일을 했어야 했는데 어떤 일을 하지 않아서 그래서 재난이 발생한 것은 아닌지 거기에 초점을 맞춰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미호강 제방 같은 경우에는 그 원래 제방은 지금 환경부 장관이 이제 최종적으로 책임을 지는 사람이고요. 임시 제방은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 불법 제방인 거, 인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점용 허가를 받은 이제 행복청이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제대로 안전이 유지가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상시적으로 어떤 체계를 만들고 그 체계대로 이행이 되고 있는지를 관리 감독을 해야 되는 것이 이런 기관장들이 지는 권한이자 책임인 것입니다. 궁평 이 지하차도는 충북도가 이제 관할하고 있기 때문에 충북도지사가 이 지하차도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는 경우, 비정상적으로 되는 경우에 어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체계를 갖춰놓고 그 체계대로 이행이 되는지를 관리 감독해야 되는데 그것이 실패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도로가 침수되는 상황에서도 통제가 되지 않았다. 이것으로 이제 충북도지사의 책임을 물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제 청주, 청주시입니다. 청주시는 도로 관할청이 아니지만 관할구역에서 재난에 관한 그 총괄 컨트롤 타워 책임을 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문제 삼을 수 있는가? 제대본이나 상황실, 그리고 상황 판단 회의를 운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난징후 포착을 실패한 것이 아닌지, 재난징후 포착이 제대로 되었더라면은 적절한 대처를 할 수 있을 것이 아니었는지, 그리고 자체적으로 세운 계획과 매뉴얼에 따른 예, 예찰, 그러니까 예방에서 순찰하는 것과 응급조치 같은 것, 교통통제나 대, 대피가 미이행이 이제 됐기 때문에 그것이 제대로 됐더라면은 인명사고를 막을 수 있지 않았겠는가, 이것을 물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이 뒤에 있는 것들은 어 제가 다 일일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게 다 법에 있는 것들입니다. 이제 요런 이제 권한들을 행사를 할 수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시에 그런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책임도 같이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드리면은, 이런 일들이 발생할 때마다 사실은 하급 공무원들이 현장에 많이 있고 이제 그것을 주무 담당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잘못이 크게 보입니다. 그 사람들이 잘못한 것 맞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실수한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실수가 발생하지 않도록 결국엔 체계를 만들어 두고 그 체계대로 이행을 제대로 해야 되는 책임을 지는 것들은 결국 이제 기관장급인 겁니다. 이 사람들의 책임은 여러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잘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그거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중대재해처벌법을 만든 거고, 어, 형, 형법상 업무상 과실치사 같은 것으로도 기관장 책임을 물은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선거도 끝났고 어느 정도 국면이 정리가 되고 있, 있기 때문에 조속하게 좀 수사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소셜미디어태희입니다.